자, 엔씨소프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엔씨소프트가 최근에 신작 아이온이 출시하면서 오히려 지금 주가가 크게 급락을 만드는 이런 변동성을 보여줬는데, 오늘 장에도 주가가 한번 갭상승으로 빠지더니 더 빠질 것처럼 밑으로 내려갔지만은 결국에는 다시 한번 회복을 만들어주면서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과연 다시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인지 아니면은 올라간 척마다가 다시 밀려버리는 흐름인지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걱정스럽다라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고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사실상 저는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조정의 흐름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반등으로 갈 수 있다는 건지 확실한 근거와 함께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매수의 타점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엔씨소프트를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확실하게 방향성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간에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댓글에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가지고 일단 지금 나오는 하락이 도대체 뭐 때문에 나온 건지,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아보고 나서 차트 분석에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당장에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사실상 신작의 흥행에 달린 게 아니라 신작이 나오면 원래 기대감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발표되고 나서 기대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는데, 이 조정받는 과정에서 과도하게 물량들이 튀어나오면서 매도가 나가거나 지지선을 이탈해버리면은 문제가 되겠지만은 사실상 지금 나오는 조정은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한 하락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차트를 크게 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은 이번 상승간에 분명히 지금 바닥에서 누군가가 물량들을 매집해주고 그 다음에 상승 파동이 나왔단 말이죠. 한마디로 신작 기대감에 이미 지금 물량들은 바닥에서 매집된 상황이었는데 지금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이 물량들이 결국에는 차익실현이 나갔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물량이 재매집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이 변동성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누군가는 물량들을 손절한 것이고 누군가는 물량들을 매집한 흐름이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패닉 셀이 나왔지만은 다시 올려준 오늘 같은 갭상승 양봉 흐름에서 오늘 같은 갭하락 양봉의 모습에서 다시 한번 상승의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게다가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있는데, 자, 보다시피 지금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있는 게 이 나스닥의 흐름인데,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11월 내내 주가가 빠지고 있는 가운데 바로 직전에 갭상승으로 잘 출발하더니 순간적으로 밀어버리면서 한마디로 패닉 셀, 굉장히 공포스러운 캔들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 저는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패닉 셀이 만들어지면은 대량의 물량들이 손절이 나왔기 때문에 그 물량들 결국에 세력들이 받아 먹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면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주가는 반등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과거에 이렇게 패닉 셀이 만들어졌던 캔들을 보시고 나면은 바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 보다시피 바로 반등이 나오고 지난 과정에서도 갭하락으로 빠지고 나서 다시 반등으로 가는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게 누군가는 이 고점에서 잡았던 사람들은 손절을 해야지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진 이 급락의 흐름이 사실상 반등으로 갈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매수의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를 말씀드릴 건데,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제가 표시드린 요 매물대 가격인데, 지금 반복적으로 상승 과정에서 지지를 받아줬던 중요한 포인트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이번 하락 과정에서도 정확하게 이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받아주면서 마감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19만원대 여기 매물대를 사실상 크게 이탈할 걱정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물량들 새롭게 잡아가실 분들은 반드시 이 가격 안에서 최대한 공략해 가시면서 이번 반등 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엔씨소프트 영상으로 꾸준하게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잡아갈 수 있는 가장 싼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리면서 이번 반등 만들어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상승간에 함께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이런 타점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메시지 한 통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오늘이라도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게끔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방 안에서 확실하게 끌고 갈 수 있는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소통방까지 입장하시면서 이미 1100분 이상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엔씨소프트 관련된 타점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개장 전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제가 타점들을 공유해드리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11월 21일 제가 마찬가지로 파로스 아이바이오 시초가 매수로 말씀드린 요 메시지가 지금 정확하게 개장 전 8시 45분경에 미리 보내드린 메시지인 거 체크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개장 직후에 단기적으로 큰 수혜를 받으면서 급등이 나왔고 당일에만 25% 이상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대부분 이 구간 안에서 물량들 입장하시면서 남은 물량들은 천천히 끌고 가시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많게도 아니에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꾸준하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개인 계좌 운영하시는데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5646-8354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11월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런 전략들을 쉽게 그냥 지표로 확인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세팅해 드리는데, 지금 보다시피 매집봉 그리고 매수포착, 매도포착 요 세 가지 지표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어떻게 쓰는 거냐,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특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먼저 매집봉을 표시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 매집봉의 종가상의 흐름을 먼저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어때요? 돌파할 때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매수 타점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어때요? 실제로 주가가 크게 이 돌파를 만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는 매수세가 빠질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뜹니다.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먼저 매집봉의 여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을 돌파하는 매수 신호가 등장했을 때 여기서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고 매도 타점이 뜨면은 여기서 매도를 잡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지표로 이미 구성해놨어요. 자, 그래서 최근의 흐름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8월 초에 매집봉이 등장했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캔들이 나오자마자 매수 타점 나왔어요. 우리가 여기서 잡아갔을 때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조정에서 눌리더라도 아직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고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이 지표만 보고 화살표만 보고 나서도 매매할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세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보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요거 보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이번 저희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 제가 요거 전부 다 100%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가시고 혼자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보내드린 문자 안 받으셔도 충분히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게 제가 구성해놨으니까 충분히 쉽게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물론 제가 이런 타이밍이 나왔을 때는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제가 원익홀딩스 8월 4일자로 영상 촬영해드린 거 분명히 지금 확인이 되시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당시 정확하게 상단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는 매집봉이 완성됐기 때문에 당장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발생했을 때에는 더 큰 상승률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반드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분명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8월 4일자 제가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그대로 타점들을 말씀드렸고, 실제 주가 흐름도 이렇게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공략했을 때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구간 함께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6월 달에 매집봉 캔들 크게 발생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제가 지난 영상부터 누누이 좀 강조를 드렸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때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다시피 제주반도체 제가 8월 26일 주가 흐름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말씀드렸죠? 영상 내에서 매집봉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물량들 매수하셔라. 돌파만 만들어지면은 굉장히 주가가 크게 올라갈 것이다. 분명 제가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돌파 직후에 계속해서 우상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는 전고점까지 돌파해서 역대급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마찬가지로 매도 포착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제가 문자로도 알려드리지만은 스스로 좀 매매하시면서 좀 수익 구간 빠르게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지금 보이시는 요 지표 정말 어렵게 만들어서 전부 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이러한 타점들 공략해가면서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러한 지표 구성 직접 해볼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엔씨소프트가 이번에 다시 한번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 우리가 과연 어디까지 보고 물량들을 끌고 가서 매도해야지 좋을지, 사실상 이것도 굉장히 질문이 많이 들어온 내용인데, 일단 우리가 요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월봉의 추세로 가셔야 됩니다. 지금 월봉 통해서 거의 지금 2년 동안 횡보를 만들면서 사실상 물량들을 많이 매집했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인 것은 맞습니다. 다만 지금 상승 과정에서 생각보다 물량들이 매집이 별로 안 됐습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상단 매물대 안에서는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번 반등이 이 매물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분명히 투매가 나오면서 다시 내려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는 바로 하단 매물대 대략적으로 60만 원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만 끌고 와도 굉장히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물량들을 추가로 잡으신 분들은 일단 요 매물대가 핵심이라는 점 체크하시면서 끌고 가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 포인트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질적으로 대응 전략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빠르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하루빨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 자리에서 수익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